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터키의 에르도안 정부가 미국 등의 민주주의 연대를 떠나가지고 이 중국과 러시아하고 결탁의 강도를 높여가면서 또 다른 위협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르도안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대신해가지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을 공개 저격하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은 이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 야권 지도자인 알렉세이 나발니에 대한 테러를 비난하면서 푸틴 대통령을 살인자라고 불렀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다, 대통령답지 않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반면에 푸틴은 이렇게 적극 옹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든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거죠. 그리고 이제 푸틴은 옹호하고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푸틴에 대해서는 현명하고 우아하게 대응했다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2014년 에르도안 대통령이 집권을 했는데요. 그동안 친러 행보를 보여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이 중국과도 급속하게 밀착하면서 미국과 EU 동맹국들의 우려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터키가 러시아에 대항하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그러니까 나토의 회원국이라는 점에서 더욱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25일 미국 시간인데요. 유럽연합, 그러니까 EU 화상정상회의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터키의 민주주의 후퇴, 러시아하고 긴밀한 관계가 우려스럽다 그러면서 이 중국, 러시아와 함께 터키를 사실상의 공동의 위협이라 이렇게 지목을 했습니다. 이건 이 바이든 대통령이 유럽과 대서양 동맹 복원에 나선 상황에서 터키가 트로이의 목마같이 대서양 동맹 복원의 장애요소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이미 러시아하고 깊은 밀착 관계를 유지해오던 터키의 에르도안 정권이 이젠 중국과도 대놓고 미로를 과시하기 이르렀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은 지난달 30일 중국산 코로나 백신을 도입해왔고요. 지난 14일에는 이 수도 앙카라의 시립병원에서 중국 제약사인 시노백이 만든 코로나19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25일에는 코로나 팬데믹 와중에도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이 터키를 방문해가지고 에르도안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양국 관계를 전략적 파트너 관계로 발전시켜 나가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터키는 왜 이렇게 러시아와 중국과 밀착하는 것일까요? 터키는 냉전 시절에 미국의 동맹국으로 소련을 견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나라입니다.
여기에 나토의 동맹국으로 형식적으로는 유럽 국가들의 대러시아 견제의 한편으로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터키는 실질적으로 러시아하고 완전한 우방으로 미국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중국과도 깊은 유대를 맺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터키는 왜 이렇게 변절한 국가가 된 것일까요? 이를 알려면 우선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 그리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공통점을 보면 됩니다. 바로 모두 strongman, 그러니까 철권 통치자라는 공통점이 있죠. 에르도안은 지난 2003년 총리로 출발해가지고 지금까지 18년 동안 터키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르도안을 21세기 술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에르도안은 터키 공화국 설립 이후에 94년간 유지해오던 내각제를 무너뜨리고 제왕적 대통령제로 바꿨습니다. 대통령이 의회 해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의회를 무력화했고요. 고위 법관 임명권도 대통령이 갖게 돼가지고 사법부를 완전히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통령 임기도 최장 2033년까지 가능하도록 법을 바꿨습니다. 철권 통치자로서 사실상의 종신집권 토대를 이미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철권 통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점이 하나 있죠. 바로 무소불위의 통치 방식입니다. 지난 23일에는 2016년 쿠데타 시도와 관련해 가지고 터키 경찰과 보안군이 전국 53개 주에서 체포작전을 벌여가지고 전 현지 군인들 203명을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쿠데타의 배후 세력으로 지목했던 페토, FETO의 페토인데요. 이게 뭐냐면 파틸리 칼론 테러 조직의 약자입니다. 이 페토하고 접촉했다 그래가지고 싹쓸이를 한 겁니다. 페토는 재미 이슬람 학자인 이 궐렌을 따르는 집단인데요. 터키 정부는 2016년 이 쿠데타 이후에 이 궐렌을 배후로 지목하고 미국의 신병 인도를 요구해왔는데 미국은 궐렌이 쿠데타의 배후라는 증거가 없다 그러면서 터키의 요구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19일에는 중앙은행 총재가 기준금리를 올렸다는 이유로 하루아침에 경질됐습니다. 그 충격에 터키 리라화가 가치가 장중 17% 급락했고요. 그러면서 세계 금융시장을 흔들기도 했습니다. 그가 이런 식으로 지난 2년간 갈아치운 외환 당국 수장만 3명입니다. 지난 20일에는 여성에 대한 폭력을 근절하기 위한 국제협약인데요. 이스탄불 협정에서 갑작스레 탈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탄불 협정은 여성을 살해하거나 때린 사람을 기소해야 한다는 의무를 명시하고 있어가지고 여성폭력 방지를 위해서 구속력을 가진 첫 번째 국제조약으로 꼽힙니다.
이 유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45개 나라가 참여하고 있는 이 협약에 이게 이제 지난 2011년 이스탄불에서 터키가 제일 먼저 가입 서명을 하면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름도 이제 이스탄불 협정이라 이렇게 이름이 붙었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이스탄불 협정에서 정작 터키가 맨 먼저 탈퇴를 해버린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핵심 지지층인 이슬람 강경파가 싫어하기 때문에 그랬다 하는 겁니다. 이 에르도안이 이끄는 집권당인 정의개발당과 이슬람 보수세력은 이 이스탄불 협정이 이혼을 조장해서 터키의 전통적인 가정상을 훼손한다라고 주장을 해왔었습니다. 이렇게 터키가 이스탄불 협정을 탈퇴하니까 이를 규탄하는 여성들의 시위가 터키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여성 권익 운동을 상징하는 보라색 깃발을 들고 행진한 여성들이 많았습니다. 이 여성단체들은 에르도안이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여성의 권리를 짓밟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에르도안 대통령은 꿈쩍도 않고 있습니다. 이 에르도안의 막무가내식 통치는 미국의 전략에 전면 맞서는 방식으로도 표출되고 있습니다. 이스탄불 협정에서 탈퇴를 한 20일 이 에르도안 대통령은 쿠르드 민병대가 주둔하고 있는 시리아 북부에 대한 공습 명령을 내렸습니다. 터키의 시리아 북부 공습은 약 17개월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제 문제는 이 쿠르드 민병대가 서방 진영과 함께 극단주의 무장 세력인 이슬람 국가, 그러니까 IS를 격퇴해가지고 미국이 동맹으로 간주하는 세력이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에르도안은 이 쿠르드족이 터키 내 분리 독립을 원한다는 이유로 테러 세력으로 규정을 하고 이 쿠르드족을 자주 공격하고 있어가지고 서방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에르도안의 이런 막장 통치는 지난 2017년에 개헌으로 사실상 종신집권의 길을 이미 닦아놓은 데다가 핵심 지지층인 이슬람 강경파가 원하는 대로 모든 정책을 끌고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당연히 반미 성향이 강하죠. 현재 상황에서는 이 에르도안이 장기 집권으로 가려면 이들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국민의 99%인 무슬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에르도안은 정교 분리의 원칙도 깨고 사실상의 이슬람 국가로 재편해 버렸습니다. 이 공공기관에서 히잡, 그러니까 이슬람 여성들이 머리를 가리기 위해서 쓰는 두건이 있죠. 이 히잡을 착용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고 학교에서 이슬람 교육을 강화한 정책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여기에 자유민주주의 연대를 추구하는 미국이 자신의 장기 집권 성향과는 맞지 않죠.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미국과 어깃장을 계속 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적을 오히려 친구로 삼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에르도안이 처음부터 이런 철권 통치를 한 건 아니었습니다. 한때 터키의 경제총리 또는 무슬림 민주주의를 꽃피운 지도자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자수성가형 정치인 에르도안은 가난한 가정 환경 탓에 10대 시절부터 거리에서 음료와 빵을 팔아 생활비를 벌여야 했습니다. 정치적 야심이 있었던 에르도안은 대학 시절에 네지메틴 에르바칸 터키 초대 총리하고 만나면서 본격적으로 정치세계에 입문했습니다. 그러다가 1994년 이스탄불 시장에 당선돼 가지고 일자리 확대, 시재정난 해소 같은 성과를 내면서 이 전국구 정치인으로 거듭난 겁니다. 그리고 2001년 경제학자 출신인 압둘라 굴하고 함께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온건한 이슬람 정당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장기 집권 중인 정의개발당이 바로 그때 만든 당입니다. 이 정의개발당은 이듬해 선거를 휩쓸었고 에르도안은 2003년 총리에 취임해가지고 터키 실권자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 처음 집권 때는 터키의 국내 총생산을 10년간에 3배 이상으로 끌어올렸고 고질적인 인플레이션을 잡는데도 성공해가지고 이 국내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경제총리라는 호칭을 받기도 했던 겁니다. 국제적으로도 에르도안은 상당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이라든지 시리아 내전, 그리고 이란 핵 협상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외교적 영향력도 확대를 해갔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2011년 아랍의 봄 혁명 직후에 브루킹스 연구소가 진행했던 조사에서 아랍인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터키 최초로 3연임 총리가 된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권력의 맛을 들이고 권력에 취하다 보면 그때부터 소심도 사라지고 권력의 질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에르도안이 3연임 총리가 되면서 장기 집권을 꿈꾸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서서히 언론을 장악하고 치밀하게 정적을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내 온건파도 축출하고 정치적 동지였던 재미 이슬람학자 페트훌라우 귤렌과도 결별을 했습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장기 집권의 길에서 조금이라도 방해가 될 듯한 인물들을 아예 몰아냈다는 이야기입니다. 총리의 4연임이 헌법상 불가능해지니까 에르도안은 헌법을 개정해가지고 대통령제로 바꿔서 출마를 해가지고 당선이 됐습니다. 그것이 2014년의 일입니다. 이렇게 대통령이 된 에르도안은 그때부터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여의도보다도 큰 부지에다가 건물은 금과 최고급 건축 자재로 꾸민 초호화 대통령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담 후세인 전 이라크 대통령의 황금 욕심이 무색할 정도다, 이런 평가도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2016년 이 에르도안의 철권 통치에 반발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마는 에르도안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다음에 헌법 개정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위기를 종신 집권의 기회로 삼은 겁니다. 결국 2017년 개헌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제왕적 대통령의 자리에 에르도안이 올랐고요. 이젠 이제 거칠 것이 없어진 거죠. 국내적으로는 이슬람주의를 내세우면서 독재 체제를 공고하게 했습니다. 에르도안이 대내적으로 내세우는 정책은 오스만 튀르크 시절의 영광을 재현하자는 신오스만주의입니다. 이건 사실상 시진핑의 중국몽 그리고 중국의 애국주의하고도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당연히 이런 정책들이 미국의 방향과는 다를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에르도안의 통치 방식이나 이념 자체가 중국이나 러시아하고도 너무나도 상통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중국과 러시아하고 손을 잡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에르도안은 미국과 적대적 관계인 이란과도 우방의 행보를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문제는 터키가 러시아하고 맞서는 나토 회원국이라는 점입니다. 터키는 이미 러시아의 사드로 불리는 지대공 미사일 S-400을 들여왔습니다. 미국은 나토 회원국인 터키가 이 S-400을 쓰게 되면 미국을 비롯한 나토의 군사정보가 러시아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면서 강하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반대에도 이 터키가 이를 강행하니까 당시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결국 관련 인사들을 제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정부의 미국은 더욱더 터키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에르도안은 바이든 취임 이후에 아직 전화 통화도 하지 못하고 있고요. 심지어 이제는 러시아, 중국과 같은 레벨의 위협국으로 지목을 한 겁니다. 이 시점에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터키를 유럽연합 화상정상회의에서 터키의 민주주의 후퇴, 러시아하고 긴밀한 관계가 우려된다 그러면서 중국, 러시아와 함께 터키를 사실상의 공동의 위협으로 지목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터키에 대한 제재가 본격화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이 나토 회원국에서의 터키 배제 문제와 함께 경제 제재도 시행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터키 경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터키의 화폐인 리라가 최근 들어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가치 없는 통화로 기네스북에 단골로 등재될 정도로 형편없이 추락했습니다. 지난 2018년에는 화폐 가치가 폭락해가지고요, 통화 위기까지 불러왔습니다.
화폐 가치가 널뛰는 일들이 자주 발생하면서 리라는 아예 불량 화폐 취급을 받게 이르렀습니다. 외채는 많고 외환 보유액은 빈약한 탓에 자연스럽게 돈도 대접을 받지 못하는 거죠. 경제가 이렇다 보니까 지난 2019년 터키 최대 도시인 이스탄불의 시장 선거에서 야당이 승리하면서 에르도안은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미 터키인들의 불만이 서서히 고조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국민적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에르도안은 10여 년 전부터 유럽연합에 가입하겠다고 국민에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유럽연합 EU가 터키를 받아줄 리 만무합니다. 이미 중국과의 전쟁을 선포한 EU가 터키 요구를 받아줄 리가 없겠죠. 여기에 미국의 터키 제재 요구도 한몫할 겁니다. 여기 대해서 호세프 보렐 EU 외교안보 고위대표는 터키가 EU 회원국인 그리스와 충돌하는 등 이런 공격적인 대외 정책을 유지하면서 EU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형제국이라고 말하는 터키가 한 독재자의 막장 통치로 한없이 무너져 내리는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독재자 때문에 터키의 경제도 무너지고 국격도 하염없이 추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이나 러시아하고 친구가 되는 나라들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에르도안이 권좌에 있는 한 터키의 미래도 없다는 거죠. 이것이 지금 터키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Why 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